십일월 이십칠일 수요일 호세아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그들이 장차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이 주를 아나이다 하리라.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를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 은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죄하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이스라엘은 이미 삼켜졌은즉 이제 여러 나라 가운데에 있는 것이 즐겨 쓰지 아니하는 그릇 같도다. 그들이 홀로 떨어진 들나귀처럼 앗수르로 갔고 에브라임이 값주고 사랑하는 자들을 얻었도다. 그들이 여러 나라에게 값을 주었을지라도 이제 내가 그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지도자의 임금이 지워준 짐으로 말미암아 쇠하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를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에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하나님의 언약 파트너 이스라엘의 죄 때문에 하나님은 형벌로서 심판을 집행할 준비를 끝내셨습니다. 우상을 제작한 죄, 왕들을 세운 죄, 선을 버린 죄입니다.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제단을 많이 쌓았으나 오히려 그 제단이 더 많은 범죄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심판의 방식은 적국의 침략과 전쟁에 대한 심판입니다. 팔 장은 곧 닥쳐올 재앙의 이유와 심판의 필요성, 그리고 심판의 결과를 예고합니다. 예언자는 이스라엘의 가장 큰 문제인 언약 위반 사항을 지적하는데 두 가지 문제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즉 잘못된 예배와 정치입니다.
예언자는 왕과 관료들의 그릇된 판단에 따른 정책과 추진을 우상 숭배와 연결합니다. 따라서 그는 이스라엘의 전쟁으로 인해 여러 나라들 사이에 흩어져 쇠락하고 능욕당할 것이고 끝내 그들의 신분이 조상들이 이집트에서 노예처럼 살던 때로 회귀하여 소멸할 것이라 경고합니다. 본문은 나팔을 불라는 명령으로 시작하는데 이것은 전쟁을 알리는 나팔 소리입니다. 즉 이스라엘, 시리아 동맹군과 유다 사이의 전쟁 상황의 배경으로 보입니다. 결국 이 전쟁에서의 패배가 하나님의 징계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지식의 문제가 아니라 관계의 문제입니다. 신뢰의 문제이자 인격적 사귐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에브라임이 보인 행태는 지식의 무용과 허위를 드러냅니다. 거짓된 지식이 만드는 기만과 위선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아는 것과 행함의 일치를 말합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면서 정작 선을 버린 이스라엘은 언제든 부르며 달려와 구원해주는 편리한 하나님으로만 알 뿐 언약 백성의 의무와 책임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어긴 백성들에게 독수리 같은 심판자를 보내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안다고 했지만 하나님은 모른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믿음과 대상의 일치를 말합니다. 믿는다고 하면서 제멋대로 왕을 세우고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역모로 탈취한 권력을 폐하고 탐욕으로 만든 우상을 부숴버립니다. 하나님을 배제한 동맹을 헛되게 만드십니다. 우상도 동맹도 결코 의지할 대상이 아닙니다. 헛된 것을 쫓다가 길바닥에 버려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고백과 순종의 일치를 말합니다. 에브라임은 입술로 고백하며 제사를 언약과 율법으로 대체했습니다. 제사인 종교적 행위는 능했지만 율법을 통한 삶의 변화는 외면했습니다. 왕궁과 견고한 성읍으로 자신을 안전하게 지킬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고백과 순종의 불일치의 삶은 결국 하나님의 진노의 불에 삼켜지고 애굽의 노예로 돌려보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신앙을 고백했다면 인애와 공의를 행해야 함을 배울 수 있습니다. 신앙은 하나님을 아는 것과 행하는 것, 믿는 것과 의지하는 대상이 일치하는 것입니다. 고백에 합당하게 언약과 율법의 가르침인 인애와 공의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종교적 행위로 불의와 불법을 가리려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배에는 고백에 합당한 실천과 행함을 동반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함께 묵상하시는 성도님들은 믿음과 행함의 일치를 이루며 온전한 신앙의 길로 걸어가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땅에서 종교적인 삶을 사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뜻대로 순종함으로 함께 동행하는 자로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아는 것과 행하는 것, 하나님을 믿는 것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일치된 신앙의 길을 걷는 자가 되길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며 이 땅에서 참된 성도의 길을 걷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의 발걸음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